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드디어 2025년 건강보험공단 하반기 채용 공고가 떴습니다. 여러분들 다 예상은 하고 있으셨겠지만 8월 4일부터 8월 18일까지 이렇게 접수가 진행이 됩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다소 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철저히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 600명이나 채용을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인원을 뽑는 이번 2025년 하반기 건보에 다 가셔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상당히 들떠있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일단 행정을 지원을 할지 아니면 건강을 지원을 할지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을지, 그리고 요양직이냐 건강직이냐 이렇게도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 정량 보유 현황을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가점이 많다 그러면 당연히 행정 쪽으로도 지원을 하실 수가 있으나 총 합산 5가지가 안 된다 하면은 그래도 건강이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건강과 요양은 하는 일 자체가 사실상 다르기 때문에 나는 출장을 가고 어르신들의 장기요양보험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일조를 해보겠다, 이 업무를 하고자 하신다면 요양직이 더 좋습니다. 소신껏 지원을 하셔도 되는데 지원 직무를 정하셔야 여러분들이 4번 자소서 항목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많이 고민을 해주시고 직무 결정부터 해보시고요. 그래서 가점, 강원 인재, 당연히 모집 권역 거주자 다 받으셔야 할 가점이고요. 또 공단 근무하셨던 분들 1년 이상 되신 분들 있죠. 그리고 공단 인턴 각각 다 체크를 하셔서 가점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건보가 아니더라도 다른 공공기관 인턴도 다 가점으로 적용이 되니까 타 기관도 여러분들 다 체크를 하셔서 꼭 기입을 잘 하시고요. 특히 최우수 인턴 되신 분들은 가점이 조금 더 높다 이렇게 보시고 꼭 챙기십시오. 어쨌든 우리 서류를 통과를 해야 합니다. 7배수 변동사항 없고요. 정량이 어느 정도 갖춰져야 할 겁니다. 정량을 보게 되면 자격증이 빽빽하게 적혀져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자격증 취득을 위해서 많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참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의 스펙을 조금 보면요. 스펙이 엄청난 학벌을 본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행정직은 그래도 전체 여기에 합산하여 5개에서 10개 이 정도가 있고요. 건강직과 요양직은 한 3개에서 7개 사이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보유한 자격증은 한 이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인턴 경력이 있는 분들도 있고 어학 점수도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행정직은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추가로 이런 사조사라든지 정척이라든지 빅분기 이런 것까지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금공이나 또 마이스터고 졸업하신 분들은 세무회계 이 관련된 자격증들까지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합쳐서 행정직 같은 경우는 10개 이상 되시는 분도 꽤 많이 보이기도 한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 정량적인 부분부터 어떤 거를 제출을 할지 정하시고 나머지는 결국 자소서죠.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야 하는 자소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퀵 리뷰 형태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보십시오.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인재상 기준으로 체크를 해야 하기 때문에 협동을 하는 상황에서 내 불편함을 감수하면서도 맡은 역할을 끝까지 마무리했던 노력입니다. 당연히 협업 상황에서 나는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당연히 공동의 목표를 어떻게 하면 이룰지 이런 점들을 고민을 하시고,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나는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역할을 굳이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하였다, 자발적인 자원하여 이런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불편을 감수하고 끝까지 했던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공동의 목표가 달성이 되면 결국 그것이 누구한테 이로운가, 이런 점들을 체크를 하시고, 마지막은 그 협업하여 만든 성과가 조직 자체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까지 쭉 정리를 해보면 1번은 끝납니다. 일단 1000바이트 이내에 한 번에 잘 작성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소서 틀을 잡고 문장을 써보시면서 점점 가다듬는 게 자소서죠. 자, 2번을 봅니다. 2번은 신뢰가 나왔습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타인에게 좋은 영향을 주거나 누군가로부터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피드백을 받았던 경험이죠. 근데 이런 경험이 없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보 자소서는 어느 정도의 과장과 각색이 필요한 영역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있는 분들은 그대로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먼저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누군가에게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피드백을 받으려면, 신뢰를 받으려면 어떻게 하는가? 이것은 직업적인 책무, 사명감, 성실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시면 가볍게 풀립니다. 물론 매번 나오던 정직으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신뢰가 중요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전의 경험에서 상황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신뢰를 누구에게나 다 줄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신뢰를 얻기 위해서 묵묵하게 남들이 보이지 않는 부분을 솔선수범하신다든지 이런 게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신뢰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가정해 주시고, 신뢰를 얻기 위하여 내가 어떤 것들을 하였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양심적인 행위, 정직 이런 부분을 강조를 해도 되는데요. 칭찬을 받아야만 한다 이런 것을 바라고 한 게 아니라 타인에게 이로운 것을 만들기 위하여, 우리 조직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굳이 하지 않아도 됐지만 내가 했다, 이런 부분이 있어야 될 겁니다. 묵묵히 이어가고자 했던 여러분들의 노력 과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런 점들을 누군가 알아주고 참 믿을 수 있다, 이런 상대의 피드백을 받았다, 이는 뭐 상사나 동료나 후임이나 민원인이나 누구에게나 괜찮으니까 소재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십시오. 꼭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은 느낀 점을 포함하라고 했습니다. 건강보험공단 자소서에서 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서 탈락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건보 자소서 질문은 꽤 길기 때문에 각각의 질문들을 모두 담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2번은 느낀 점을 써라. 이러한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스스로도 이렇게 성장을 하는구나, 이런 의미 부여, 그리고 우리 조직의 민원인, 국민, 다수의 이익, 그런 점들이 공단에 적합한 사람이다, 뭐 이런 형태로 마무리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3번을 봅니다. 이전과 다른 접근을 통해, 이 말만 이렇게 했지만 결국은 여러분들의 창의성, 나만의 방식으로 또 발상의 전환, 이런 여러 가지의 문구가 이전 자소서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전과 다른 접근, 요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기존의 일과 관련하여 미리 예측했다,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었다. 기존과 다른 방식으로 어떤 업무를 접근을 해야 합니다. 예상되는 문제가 무엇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먼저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접근을 한다, 이런 점들은 기존과 어떤 부분이 다르냐, 그래서 문제를 사전에 어떤 식으로 막기 위하여 나는 무엇을 계획을 했느냐, 그 근거는 무엇이냐, 그렇게 결정을 하신 데에는 근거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도를 했던 이유까지 작성을 하시면 거의 끝나갑니다. 기존 방식의 한계가 명확히 다음과 같이 존재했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을 하여 발생 가능한 문제를 최대한 차단할 수 있었다. 여러분들 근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데이터를 미리 체크를 하면 예측이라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이 더 큰 시점, 그 위기상황을 분명히 여러분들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3번도 깔끔하게 해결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새롭게 접근을 시도했더니 문제가 미리 예방됐고요. 그 결과 조직에 어떠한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느냐, 예방을 하면 누구에게 무엇이 좋으냐, 조직 관점으로 생각해 보시고 또 타인 관점으로도 꼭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 부분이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4번 전문성 질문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기술, 경험을 바탕으로 내 강점을 강화했다, 약점을 보완했다, 그것을 객관적인 지표와 함께 구체적으로 기술해라. 여러분들 경력 기술서에 분명 다 작성을 많이 하는 성과 이런 부분이 있죠. 거기에는 분명히 여러분들의 행동으로 인하여 만들어낸 변화를 쓰라고 제가 매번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행정직, 건강직, 요양직 모두 다 직무 기술서를 기준으로 먼저 출발을 하는 게 좋고요. 하는 일은 분명히 어느 정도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민원 처리라든지 아니면 인정조사라든지 건강증진 계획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 다 있지만 그래도 직무 기술서를 기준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직무 내 전문성 명확히 제시를 할 수 있어야 한다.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행정과 건강은 똑같은 비슷한 업무를 하긴 하지만 내가 행정직을 지원하냐 또 건강직을 지원하냐 요양직으로 지원을 하느냐 이런 부분을 정하셔야 이 4번이 내가 하게 될 업무에서 강점을 강화했습니다. 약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지표랑 함께 얘기할 수 있으니 그래도 빨리 직무부터 선택을 하셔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객관적인 지표가 무엇이냐, 여러분들 증감을 얘기하면 됩니다. 얼마나 증가했느냐 좋은 점이, 얼마나 감소했느냐 나쁜 점이, 새롭게 무언가를 만들었느냐, 그래서 몇 배 증가했다, 몇 퍼센트가 향상되었다, 몇 건을 하였다 이런 점 있죠. 그런 점들을 명확히 표기를 하면 나중에 면접에서 진위 여부를 묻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수치는 어떤 근거에 의하여 나왔느냐, 가장 일반적인 꼬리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보시고 내가 강점을 강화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유한 강점과 약점을 정확히 정의를 내리시고 그 강점을 최대한 나는 강화하였습니다. 또 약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이런 점들을 사례와 함께 같이 설명하면서 그 안에 수치나 그런 성과 표현에 이런 지표를 꼭 많이 넣어서 한번 작성을 해보셔라. 그런 지표까지 만들어내면서 내가 보유한 강점과 또 약점을 보완한 강점이 앞으로 내가 지원할 직무에서 어떤 식으로 활용도가 있다, 이런 형태로 마무리하시면 초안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쭉 한번 1번부터 4번까지 빠르게 알아보았고요. 각각의 항목별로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작성하는 게 좋은지 제가 또 다음 영상에서 촬영을 할 테니까요. 자소서 꼭 여러분들 잘 완성을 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올해 달라진 점이 이전에는 면접 대상자가 2.5배수였다면 이번에는 2배수입니다. 합격 확률이 50%로 향상되었습니다. 그 얘기는 더 최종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나중에 토론 면접, 상황 면접, BI 이런 형태로 쭉 여러분들과 함께 연습하고 최종 합격의 순간을 같이 맞이하는 그 순간이 꼭 이번 하반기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꼭 면접 같이 준비할 수 있을 때까지 자소서 완성도 최대한 높여주시고 필기시험도 잘 준비하셔서 꼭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